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를 가져와 봤고요. 저번에 차에 제가 해바라기 숲에서 여기 있는 레쿠자와 테오키스 어디냐? 여기 있는 테오키스까지 잡아왔고요. 추가적으로 여기 있는 테오키스는 운석을 주면 형태가 변한다고 하는데 운석도 나중에 얻을 수 있으면 얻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르세우스도 이제 슬슬 백 렙 찍어가지고 심판의 뭉치 배워야 되는데 백 렙 찍기가 너무 힘드네요. 아무튼 이번 회차엔 과연 어떤 일이 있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일단은 여기 못 보던 엔피씨가 생겼는데 안녕? 운동선수니? 이름 헬창. <laughs> 와, 이름부터가 삼 대 오백칠 것 같다. 너 맨손으로 포켓몬 잡니? 이봐! 너 그 소식 들었어? 저기 얼음지역에 큐레무라는 포켓몬이 나타나 난동을 부린다는 모양이야. 너도 꽤 강한 트레이너이니 한번 가보는 거 어때? 한 좌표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천 Z 마이너스 오천팔백 정도 됐었었지? 잠시만요. 지금 제 좌표가 칠십하고도 삼백사십인데 마이너스라고 심지어? 어디 보자. 지도로 보면 세상에. 어쨌든 가보라고 하니까 가보긴 해야겠죠. 안 그래도 댓글에 큐레무 잡아주세요 라고 하는 아재분들이 많으셨는데 잘됐다. 이참에 잡으러 가야겠다. 갑시다! 분명 여기 근처 어쯤일 텐데. 눈설왕이잖아. 아니, 눈설왕이 원래 야생으로 이렇게 다 바로 나오나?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중 하나거든요. 하지만 소드 실드에서 죽어버렸다는. <clears throat> 저기 포켓몬 센터가 있네요. 저기 한번 들어가서 정보를 한번 찾아볼까? 와! 와, 여기 얼음 비치는 거 보여요? 일단은 한번 포켓몬 센터에 들어가 봅시다. 뭐가 있는지. 안녕하세요, 간호순 누나. 포켓몬을 치료 중입니다. 끝이에요? 여기 포켓몬 센터는 특이하게 피씨가 있네. 다른 포켓몬 센터에는 없는데. 너무 개꿀인 거 아니야? 그리고 어, 안녕하세요. 눈설. 뭐? 큐레무를 막으러 왔다고? 아직 말도 안 꺼냈는데 어줍지 않게 큐레무를 막으려나? 실패하는 꼴은 볼 수 없는걸? 그럼 네가 자신 있다는 것을 보여줘봐. 밖에서 기다리고 있지. 뭐야? 왜 가만? 아이, 이 아저씨 뭐야? 나 큐레무 잡는다고 얘기를 안 했는데? 어... 이상한 아저씨네요. 이상한 아저씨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사악해. 그럼 어쨌든 요 근처에 큐레무가 있다는 거겠죠? 어, 저기 보스 포켓몬 있다. 얘는 잡고 가자. 보스 포켓몬은 안 그래도 아르세우스 leveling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죄힘! 어, 효과가 별로인 듯하네. 아, 덩쿨 채찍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구만. 야, 이상한 사탕이나 줘라. 아르세우스 먹이게. 안 주네. 구의 스카프. 일단 바로 포켓몬 회복하고요. 이제 그러면 여기 근처에 큐레무가 있다는 거겠죠. 다시. 어? 아저씨 어떻게 나오셨어요? 가둬놨는데? 아니? 잠시만.
아저씨! 뭐야? 내가 분명 여기 가둬놨는데? 헛? 뭐야? 또 아직도 계신데? <laughs> 일단 이 아저씨가 어떻게든 나온 걸로 칩시다. 특별한 트레이너. 아, 아까 실력을 보자는 게 이런 뜻이었구나. 야, 땅속에 박혀있는, 박혀있던 아저씨가 세려면 얼마나 세겠어? 들어와. 어? 레지스틸? 레지스틸을 사용하네요. 자, 용의 춤 한번 쌓아주고요. 철벽, 상당히 철벽을 쌓아주네요. 그럼 난 다시 한번 용의 춤 쌓아주고요. 아, 맹독을 쓴다고? 이럴 수가. 야, 강철 타입이 독을 쓰면 어떡해. 용의 파동. 그, 근데 이러면 용의 춤 쌓은 이유가 없잖아. 깨물어 부수기. 어, 야, 잠시만, 철벽 너무 많이 쌓았다. 우와, 망각술까지 쓰는데? 야, 독 걸고 방어력만 올리고 있는 거 봐. 저 변태 녀석. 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레쿠자 이거 죽었다. 심지어 얘는 공격 기술 하나도 안 썼어요. 와, 방어력만 올려. 나쁜 놈. 이럴 땐 도망친 다음에 이따 싸우자. <laughs> 다시 야, 초기화 시켜. 졸렬하죠. 이봐, 네가 레지스틸을 낸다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나는 여기는 그란돈을 내면 되지. 자, 불대 문자로 녹여버려. 그렇지. 근데 레지락? 잠시만, 레지락까지 나왔다고? 그럼 레지스틸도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지진! 그렇죠. 딱 같은 땅 타입은 데미지 세요. 로커트를 쓰는 스피드를 올린다고 저기서? 야, 네가 내 레쿠자를 원콤 낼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렇다면 물 타입 가이고, 가이오가를 내줍시다. 하이드로 펌프. 어? 예? 네크로즈마? 울트라 버트의 강철 타입, 바위 타입 약점이죠. 그래도 지겠어. 한 방 맞고 죽겠어. 설마? 울트라 네크로즈마인데? 빛나는 그분께서. 오, 진짜 아프다. 안 죽어! 아, 죽었네. 레지 아이스? 어, 잠시만, 드래곤 타입인데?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버텼어, 어떡해? 아, 눈보라. 역시 얼음 타입. 그러면 땅 타입 아르세우스로 대지의 힘. 오, 눈보라 빗나갔고요. 나이스. 야, 이제 레지 아이스까지 죽어버리면 넌 뭐 낼 거야? 넌 끝났어 임마. 레지기가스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야, 레지기가스는 오 턴 동안은 약해요. 턴 다섯 번 지날 때까지는 약하니까. 대지의 힘, 묵사발. 난 다시 한번 대지의 힘. 아, 이겼다. 레지기가스가 어, 점점 세지고 있어요. 빨리 잡아야 돼요. 세 턴. 어, 야, 얼음 상태는 아닌데? 얼음 상태는 아닌데? 아, 근데 냉동번지 쓰는 거 보면 드래곤 타입 내면 죽어요. 아, 큰일났네. 기라티나. 얘 노멀 타입이지. 파동탄. 어, 버텼어. 어, 아, 아, 아! 레쿠자 에어 슬래시 되려나? 에어 슬래시. 아, 졌어. 세상에. 너무 센 거 아니야? 안 되겠어. 너 기다려. 피씨 가서 다시 모아봅시다, 포켓몬을. 일단은 냉동펀치하고 얼음 타입을 쓰는 거 보아 레쿠자는 딱히 쓸 일 없어 보이고요. 뮤츠를 한 마리 데려가 주고요. 얘도 나름 잘 싸웠고 나머지는 그럭저럭 잘 싸웠던 것 같긴 하거든. 자, 가라 그란돈. 바로 불대문자. 그 다음에 이번엔 지진은 말고 한 방에 끝내보자. 단의 칼로. 단의 칼! 아, 버티네. 아, 한 방에 죽을 텐데 얘 또. 아, 뭐 급소에 맞았어. 또 말도 안 돼. 아까 얘를 먼저 썼었죠. 자, 메테오 드라이브. 가요가는 아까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으니까 레지기 같은 때 사용하자. 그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어우, 아파라. 세다 엄청 잘한다. 레지기가스를 먼저 낸다고? 잠시만요. 화를 태우는 멸망의 빛. 야, 너 레지아이스 어디 갔어? 아, 괜찮아. 뮤츠 메가 진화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파동탄이 특공이잖아요. 그냥 파동탄. 아, 묵사발. 아, 효과가 굉장한데 초정도밖에 못 때려? 메가 진화하면 스피드가 오르지 않을까? 가라, 메가 진화!
Nope.
자, 기라티나의 파동탄을 써주고요. 못 잡냐? 아, 아, 괜찮아, 신속이 있어. 무조건 선타. 그렇죠. 마지막 레지아이스는 이제 가이오가가 마무리해주면 돼요. 바위 타입 원시임. 그렇지. 아우, 겨우 이겼다. 뭐야, 이겼더니 유전자 쐐기석을 주네요. 일단은 포켓몬 회복하고 이제 유전자 쐐기석? 어디다 쓰지 이걸? 아 참, 그러고 보니 여기 밑에 있던 아저씨는 어떻게 됐냐? 아직도 계시네? 아까 저랑 배틀하고 오시지 않았어요? 왜 다시 여기 들어가 계세요? 유전자 쐐기는 폭주하는 큐레무를 진정시킬 수 있어. 하지만 결국 한 번은 쓰러뜨려야 될 거야. 행운을 빌어. 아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 언제 꺼내줘? 어... 일단 큐레무를 찾아봅시다. 와, 저기 바닐프티 있다. 코일도 있고요. 얼음지역에서 강철 타입이 나온다? 마을 같은 데에서 강철 타입이 나오는 게 더 자연스럽지 않아요? 바닐프티. 뭐야, 여긴 얼음이 있는데? 설마 여기 큐레무 있는 거? 맞네! 큐레무 이 녀석 널 찾아 여기까지 왔다고? 일단은 너를 진정시키려면 이게 이 유전자 쐐기가 필요하단 거지? 어떻게 진정시키자? 일단 한 번은 쓰러뜨려야 된다고 했죠. 근데 야, 큐레무는 얼음 타입이라 아무리 그래도 그란돈을 이길 수가 있을까? 시즌. 아, 스피드 떨어졌다. 괜찮아. 아, 그 피가 많이 날긴 하는데 그란돈이 이길 만한 정도까지는 아니네요. 아쉽게도.
빵이야. 그래도 피 많이 깎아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길 수 있죠. 나머지 포켓몬으로도. 왜냐면 네크로즈마, 울트라 네크로즈마 안 만들어도 돼요. 강철 타입 기술도 있고. 그치, 이러면 안 아프지. 그렇지. 어, 너무 쉽게 이겼는데 너무? 이 쐐기속 효과인가? 녹지 않은 얼음 백억이 나오네? 이제 펄기아까지 잡을 수 있는 거야? 어이? 백억이 펄기아 거 맞죠? 그치? 근데 이제 이쯤 되면 정상적인 큐레무가 나와야 되는데, 자, 셋, 둘, 하나, 나와주세요! 안 나오잖아? 뭐지? 뭔가 잘못됐나? 한번 물리치라는 게 진짜 죽여버리라는 뜻이었나? 유전자 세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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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네요, 큐레무. 언제 밖으로 나왔대? 야, 큐레무 너 이 녀석! 안 되겠어. 너 내 동료가 되라. 아우, 잠시만. 너 딱 여기 있는 김에 종이신도 좀 데려올게. <laughs> 너 어디 가면 안 돼. 자, 큐레무 칠십 레벨. 포톰가이즈 한 방에 안 죽겠지? 피는 어느 정도 깎은 다음에 데려가는, 에, 그, 칼날치기 하는 게 낫겠죠. 좋아, 이 정도 깎은 다음에 야, 칼날치기 필요 없겠는데? <laughs> 아니야, 종이신도. 그래도 칼등치기 써봐야죠. 와, 죽을 뻔했네. 칼등치기! 빵야! 와, 딱 피 일 남았죠. 이제 여기서, 어, 잠시만, 큰일났다. 몬스터볼이 얼마 없는데? 이 정도 안에 잡히지 않을까? 아, 아! 자, 아재민 선수 기적적으로 마지막 하이퍼볼에서 잡아! 아! 잡혀주어! 기적적으로 마지막 타이머볼에서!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타이머볼 없었어요. 퀵볼밖에 안 남았어요. 와, 이걸 잡는다고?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자, 일단은 마을로 돌아갑시다. 원래 마을로. 일단은 폭주하는 큐레무를 막았으니까 이제 저기도 안정화가 되겠죠. 저 눈지역도. 일단은 저희가 해야 될 걸 큐레무의 기술과 능력치를 확인해 봐야겠죠. 야, 큐레무 어딨어? 일로와. 빛이 들어가. 자, 큐레무 pressure는 흔한 스탯이고 기술. <laughs> 와, 겁나 약해. 이게, 이게 전설이라고? 스피드가 좀 빠른 편이네요. 방어가 떨어진 대신. 안 되겠다. 으, 기술 할아버지 중환자예요. 얼다 세 개. 자력기죠. 꼭 배워야죠. 야, 생각해보니까 얼음 드래곤이라면서 어, 얼음 타입 기술을 하나도 못 배웠네. 냉동빔 배워줘야겠어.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이제 이 유전자 쐐기는 큐레무한테 장착시켜놓고 이 큐레무가 또 그럼 언젠간 다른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